내려갑니다. 능이 운반하는 방법은 위에서 이렇게 비닐에다가 막대기로 양쪽으로 묶어가지고 옛날에 그 물찌개 지듯이 이렇게 지고 내려가면은, 아이고, 저 능이 주문 왔네요, 저거. 참 따자마자 능이 주문이 내려왔어요. 와, 이렇게 능이를 따가지고 내려가면 됩니다. 오늘 능이 한 번 떠요, 한 번 떠요. 나도 지금 두 개고. 와, 이렇게 해서, 아이고, 여기 이렇게 울타리 다 해놨잖아요, 울타리를. 이 넓은 산을 이렇게 울타리를 해가지고 능이를 관리하고 키우는데, 야, 이게 정성이 이게 보통이 아닙니다, 이게. 이렇게 해서 키운 능이의 첫 수확이 이렇게 따가지고 내려갑니다. <laughs> 아이고, 능이가 엄청 무거운데, 무거운 만큼 기분도 엄청 무겁습니다. 엄청 좋아요. 아이고, 다리에 힘이 아주 그냥, 다리에 힘이 두
야, 그 뭐야, 그게?
아, 이거, 이게 2020년 능인데, 아우, 산꼭대기가 따가지고, 아이고, 아주,
어. 이게 뭐야? 예, 어. 아, <laughs> 야, 이게 능이로구나. 야. <laughs> 어, 어.
이게 무거운 만큼 기분이 좋아.
아, 무게가 많이 나가면 비싸니까?
몰라도 뭐 돈 떠나서 무조건 기분이 좋아.
아, 무거워도 기분이 좋다. 아, 그렇구나.
이거 양 엄청 많은 거요.
야, 그러네. 이거, 야, 엄청나다, 엄청나.
아우, 아, 야, 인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어. <laughs> 와, 이게 산사나이들이구만, 산사나이.
조용히 해, 인마.
에?
아, 이거
와, 멋있다, 야, 어?
무거우니까 나무가 옹이가 부러지네.
그러게, 그 나무가 휘어서 부러지겠네.
아, 이게 부러질 정도야, 이게.
와, 이게 올해 능이지?
아, 2020년 올능이 첫 수.
2020년? 아, 그래. 아, 이제 선별 작업을 하는 건가? 아, 그렇구나.
야, 능이.
야, 이거 목마르겠구나. 이 산에 갔다 와서.
아이고, 이거 완전 꿀맛이야, 꿀맛.
야, 그러게 물 맛 좋겠다, 야. 어?
<laughs> 아, 조용히 해, 임마.
아,
<laughs> 아, 조용히 해.
이놈아, 그래. 좀 조용히 해라. 어? 와. 근데, 시원해?
아우. 아, 이거 기가 막히지.
<laughs> 아,
기가 막히지, 이게. 산에서 이거를 지고 왔으니 이게 몇 킬로야, 이게.
아, 그렇지. 그러게, 이거 엄청 크네, 이거.
아, 이게 얼마냐, 이게.
어, 어.
손이 떨려, 이렇게.
아, 두 개에서.
아, 무거워가지고, 야.
아. 그리고 손이 떨리고 무거울수록 좋은 거 아니야?
아이고, 다 보이네, 이거.
어? <laughs>
여기가, 이게 어깨 아파가지고 못했다, 이거.
아, 어깨가 아프니까, 어깨가 아프니까 그거 됐구나.
옷을 벗어가지고, 예, 옷을 벗어서 여기다 대가지고 이렇게.
어. 아, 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
이야, 근데 문제는 뭐야?
그리고 이게 좀 양이 엄청난 게.
무거울수록 좋다는 거 아니야?
아, 기분 좋아. <laughs> 이게 무거울수록 기분 좋아.
<laughs> 아, 그러네. <laughs> 야, 이게 뭐야? 이게 다 능이야?
어우, 이거, 이거.
와, 진짜 크다.
아, 그래요?
어?
이거 보세요.
야, 이런 거는 아주, 이건 뭐야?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더 크네.
어우.
와, 이거 얼굴보다 크다, 야. 어? 야, 대박일세. 이건 이제 대박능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이거. 어? <laughs>
아, 그러니까
근데 능이가 이렇게 비가 많이 왔나? 안 한 거 아닌가?
능이가 클 때, 예, 클 때 좀 와야 되는데, 그래서 무게가 안 나가.
아, 클 때 와야 되는데. 아, 그렇구나. 아, 무게가 안 나가는구나.
예.
이야.
손해가 많아.
그러게, 이게, 무게가 좀 나가야지 되는데, 너무 가무르니까 무게가 안 나는데, 야, 향이 엄청나네.
그러니까 말랐으니까 향이 더 나지.
아, 말라서 향이 나간다?
예, 약간, 이게 말라야지 원래 향이 제대로 나는 건데,
능이는 마른 상태의 그 향이 아주 기가 막히네.
예, 그러니까 이게 그냥 어린 상태에서는 향이 잘 안 난다고.
이야, 이거 진짜 크다. 이런 거는 얼마 정도 컸을까? 무지개 크네.
그러니까 이게 정상적으로 크면 한 7일, 7일에서 한 8일 정도.
7일. 이야, 야, 향이 아주 코를 찌르네, 향이.
그러니까 오늘 따온 거는 내일 모레 비 온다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성장을 하다가 여기서 멈춰가지고 원래는 좀 더 키우려고 했더니 그래서 이제 이슬이 묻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색이 검게 변하잖아.
어. 아, 멈춰서? 어, 아하, 아, 아, 이게, 능이가, 이게 이슬 먹으면 색이 검게 변하나?
그러니까 흙을 저기 물을 묻으면은 그래서 내일 모레 비 온다 그래서 오늘 그냥 웬만한 거는 다 따버렸어.
아, 미리. 아, 그러게, 좀.
원래는 더 이따 따야 되는데
아니, 근데 향이 이렇게 엄청 진하네?
그건 말라서 그렇다고.
말라서. 이야.
이렇게 포자낭이 아직 형성도 안 됐잖아.
아, 그게 포자낭이야?
예, 이게 한 2mm 정도 이렇게 나와야 이제 완전히 이제 익은 건데.
어. 더 커야 돼? 아, 그게 커야 포자가 글로 떨어진다?
그렇죠. 예. 요건 아직, 그러니까 씨 주머니가 안 생겼지, 아직.
그럼, 씨주머니가 안 생긴 거네? 아, 어.
그러니까 올해 능이가 작황이 이렇게 좋지 않아요.
아, 다른 데도 강릉에 내가 보면 거기도 안 좋대.
예.
그리고 이쪽에 전부 능이 작황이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
예. 그래서 지금 현재까지는 이제 처음에 많이 나왔기 때문에 많이 나온 애들을 이제 사람들이 갑자기 따오니까 요새 이제 능이가 많이, 그 유튜브 하는 사람들이 나빠.
음, 음, 음. 아, 그렇지. 어, 아하,
그걸 해가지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가서 사진만 찍어서 구독자만 올리려고 뭐 대박이니 뭐니 해가지고, 예, 예.
어, 어. 아, 그래 많이 안 나왔는데도 나온 것처럼 얘기한다, 이거지?
그렇게 해놓으니까 요새 능이값이 공판 가격이 많이 떨어지잖아.
아, 아, 아하, 그렇구나.
근데 요게 이제 지금 나처럼 요렇게 처음에 나온 것들을 다 따내고 나면은 새로 나오는 게 없기 때문에 아마 되게 올라갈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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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겠지? 어, 비가 한번 오면 더 많이 날 것 같은데,
이게 기온이 요새 너무 춥기 때문에 안 올라올 가능성이 많은데, 사실은 이제 나도 지금 이제 한 번 더 올라와 주길 바라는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건 요새 낮 기온이 한 23도, 4도 유지가 되니까 낮 기온이
어, 아, 안 올라오나 또? 어허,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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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낮에는 그럼 덥고 밤에 추워야지 되는 건가?
일교차가 커야지.
커야 돼?
예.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요건 이제, 예.
일기예차가 커야 된다? 아하. 야, 근데 이거 뭐 이런 주머니가 몇 개야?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주머니네.
5개.
엄청나다, 야. 어?
양이 많아서 포장 주문을 할 수가 없고, 요새 또 택배가 그래서 파업을 해가지고, 예, 그래서 이 가는 과정도 불안하고, 그래서 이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공판장으로 이제 나가려고 이제 마지막 손질.
아하. 아, 그러네. 아하. 야. 아하, 그렇구나. 어, 나도 지금 20만 원어치 살라고 좀 가져왔는데. <laughs> 어, 이거 지금, 이런 능이, 야, 향이 근데 엄청나게 좋으네, 이거.
이게
어? 생각보다 향이 나네?
그러니까 많이 말라서 그렇다니까. 아, 그럼 몇 번씩 얘기를 해, 이래.
말라서? 아니, 근데 신기하니까 향이 아주 세니까.
신경질나게.
근데 말이야, 내가 능이를 먹어보니까 이 능이만 집어넣으면은 그 맛이 달라지더라고, 희한하게.
그러니까 한 예로다가 라면을 삶아도
음. <laughs> 어, 라면을 삶아. 어, 어, 어.
그 국물이 한 방울도 버릴 수가 없을 만큼.
그렇게 맛있지? 그 맛이 틀려. 그러니까 나도 집에서 보면 말이야. 뭐 능이를 집어넣었다 그러면은 일단 맛이 틀려져. 어?
그러니까 이게 참, 그러니까 귀한 버섯이지.
야. 그렇지. 그 뭐 제1능이 제2송이 뭐 이런다고 그러더라고.
예, 일능이,
1능이 2송이.
이제 원래 일능이 2표고 3송인데, 이제 그거는 표고 같은 경우에는 자연산 표고가 워낙 귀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나온 거고, 사실은 이제 뭐 일능이나 일송이나 취향에 따라서, 예, 거기서 이제 달라지는데, 올해 송이 같은 경우는 작황이 좋아요.
어. 아, 그래? 음. 아. 어. 어. 음. 그렇지. 다르다고 봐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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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가 많이 와서 그런가?
예, 근데 기본적인 그 원인은 뭐냐면은, 능이가 나올 때 차라리 조금 늦게 나오든가, 그렇게 했어야 되는데, 예, 너무 빨리 나오면서 그때 기온이 10도 이하로다가 3, 4일 동안 가다 보니까 유생들이 냉해를 입었어.
음. 아. 빨리 나왔구나. 음. 아하.
예, 또 거기에다가 기온이 내려갈 때가 비가 장마가 그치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토양 수분 상태가 과습 상태였다고.
어이구야. 그래. 어. 어. 아. 과습.
예.
아, 그래서 그런구나.
그러니까 과습에 냉해까지 입으니까 능이가 안 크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다행스럽게 이제 늦게 나오는 애들은 정상적으로 커서 이렇게 이제 정상적인 모양이 나오는데, 빨리 나온 애들은, 예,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
어, 야. 음. 어. 말라 비틀어지나 그러면? 어, 그거 아깝다, 야. 얻은 거. 아, 크다 말았네, 그러면 이런 거는.
예, 요게 뭐, 저기 벌어지지도 않고 처음에 쫙 나오다가 매실 크다가 요 상태로 딱 서버린 거야.
어. 아. 가물어가지고.
예.
야, 아깝다.
아니, 가물어서가 아니라 그때 당시에는 냉해의 과습.
어. 아, 냉해의 과습.
예, 그러면서 그 다음날부터 갑자기 바람이 불면서 이 지표가 건조해지니까.
음. 어. 어.
예, 그러니까
주로 이제 능선 쪽에서 많이 나는데 바람이 또 계속 불었거든.
어.
그러다 보니까는 아주 희한해진 거야, 날씨가.
어, 건조해지는구나.
그래서 능이 생육 상태가 좀 안 좋아.
아하. 어, 그렇구나.
아, 자, 우리 사장님 한잔 하시고.
야. 아, <laughs> 아니, 완전 자연인 다 됐어.
이거
어? 아니, 뭐, 옛날엔 농협지점장님 하시다가 이거 산에서 산생활 하시더니 완전히 아주 자연인이 다 됐어, 보니까. 에? 그리고 얘기 들어보니까 아주 능이 박사님이 다 되셨구만. 어?
아이고.
아, 참나, 그. 그럼 이제 앞으로 비가 한 번만 더 오면 어떨까?
한 번 더 오면 이제 오늘 요거 정리하다 보니까 유생들이 일부 조금 보이긴 하는데, 예, 지금 이제 새로 이렇게 원래 늦능이라 그래서 원래 10월 한 중순까지도 나오긴 나와요.
예. 예. 아, 어, 아하, 음, 음,
전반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이제 드문드문 이제 그런 놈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 봐서는 지금 기온이 24도, 낮 기온이 24도에서 26도 정도만 앞으로 한 일주일만 유지만 되면은, 예, 내일 모레 비가 오면은 그동안 이제 못 나왔던 애들하고 먼저 나왔던 애들이 못 큰 애들, 고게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에서 균사가 또 활동을 또 하기 때문에, 예, 거기 옆에서 일부 좀 나오지 않을까.
음, 어, 어. 아, 그럼 좀 괜찮은가? 아하, 아, 아, 어, 큰다 이거지? 음,
지금 그게
아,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어? 아. 근데 이게 능이 또 농사 이렇게 농장에서는 또 능이가 많이 나와야 신바람도 나오고 그런 건데.
그럼요. 능이가 많이 나서 좀 인부들도 막 좀 사가지고 하고, 예, 이제 그래야지 일자리 창출도 되고, 예, 소득도 좀 이렇게 같이 올라가고, 예, 먹는 소비자들도 좀 이렇게 많이 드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공판장으로 물량을 좀 대량 빼는 사람이 많아야 전반적인 값도 좀 내려갈 것이고, 소비자들 입장에서, 예, 좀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일자리 창출되지. 에. 그리고 국민 건강에도 좋고, 어? 그렇지. 어, 어, 어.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응, 맞아. 어, 예, 맞아. 음. <clears throat>
송이하고 틀려가지고, 이 등급의 분류가 1등급하고 2등급으로만 분류가 되기 때문에 3등급이 없어요.
어, 성향이 틀려? 어. 3등급이 없어?
예.
그래서 뭐 썩었던 벌레가 나던 뭐해든 무조건 2등급.
어, 어. 어, 그럼 왜 그러지? 왜 1등급, 2등급밖에 없는 거야?
능이는 그만큼 버릴 게 없다.
어, 귀하다 이거지?
그러니까는 나이가 뭐거나 어리나 벌레가 뭐거나 안 먹거나 먹는 건 똑같다.
어. 어, 2등급이네. 아, <laughs> 아니, 국에다 놓고 하면은 뭐 맛이 좋아진다.
예.
이런 뜻이네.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향버섯이라고 해서 그 능이 식감하고 향 때문에 먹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능이가 최근 그 알려진 연구에 의하면은 이게 지방분해가
그만큼. 응. 음, 그렇지. 그렇지. 어,
효과가 예, 아주 탁월하다 그래서, 예, 그래서 이게 소화제라 그러잖아요.
지방을 분해하는 효과 있어? 어허. 이거 먹으면 소화도 잘 돼. 야, 그래, 이거 산에서 짊어지고 오느라고 아주 고생들 했네.
두 번째. 두 번째.
예, 두 번, 이게 이제 두 번째. 와, 크다.
두 번째.
와, 이거 아주, 뭐, 이거 품종이 좋다. 어?
아, 뭐.
야, 좋다, 야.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네.
근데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은 지금 무게가 안 나간단 말이야.
아, 말라서.
아, 말랐어.
그래서
그 능이 농사도 좀, 너 축축해서 습기 있어서 무게가 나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은 요럴 때 사드시면은
예,
아, 그러네.
가벼우니까, 많이 나가니까, 제값에 많은 양을 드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아, 그러네. 아, 그러니까 미리 알면은 주문을 하는데 이렇게 전화번호를 모르니까 주문을 못 하잖아. 이렇게 좋은 기회를.
아유, 전화번호 밑으로 나갑니다.
아, 전화번호 밑으로, 아, 그래서 전화번호 이제, 밑에 자막으로 나가니까, 아, 이 자막으로 전화를 하시면
<laughs> 아, 밑으로. 아, 자막으로. <laughs>
일단은 이제 물론 이제 그렇게 홍보해주면 좋지만, 예, 저는 이제 처음부터 이제 능이 좀 연구를 좀 해보려고, 예, 그냥 판매 쪽이 아니라 연구를 하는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아주 홍보 이런 것들을 예, 많이 안 해가지고 가보신 분이 많지는 않아요.
됩니다. 예. 예. <laughs> 예. 아, <clears throat> 아, 연구를 하시려고? 예. 예. 좀 안 하셨구만. 아.
그런데
아. 아니, 그래도 이런 거 너무 아깝잖아. 이거 싸게 이렇게 파는데, 이거, 그래도 홍보를 하고 그래야지 좀 좋지. 예? 아, 요즘에 홍보 시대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아니 이제 기왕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물량이 대량으로 아무래도 이제 공판장으로 나가면 싸니까, 예, 이게 사실 진짜 이거는 아까운 게 뭐냐면은 공판장에서는 무조건 무게거든.
예. 싸지, 그러면, 어. 예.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우리 거는 지금 상당히 3분의 1 정도가 무게가 안 나간단 말이야.
가볍잖아. 아, 야, 이거 너무 <laughs> 아깝다, 야.
예, 그러니까는 이게 진짜 이게 좀 나름대로 예, 가격이라든가 판매 이쪽으로 생각하면은 너무 좀 억울한 거지.
싸게 사는 거네, 이거는. 어.
허무하고.
아, 그러네. 내가 좀 많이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이거는 또 건조할수록 보관하기도 좋잖아.
좋죠.
상하진 않으니까.
그럼요.
이건 그대로 냉장고에 놓았다가 그냥 쓰면 되겠네. 뭐, 물기가 없으니 뭐.
예, 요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냥 생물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을 둔다면은, 예, 요거는 자연 건조가, 자연 반건조가 되기 때문에, 예, 한 두 배 이상은 그냥 신선도로 유지하면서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예. 예. 그렇지. 아. 그렇지. 냉장고나 저온 냉장고 보관하면 되지. 잘 다듬어서 잘라가지고 먹기 좋게.
아니, 다듬을 것도 없어.
다듬을 것도 없어요?
예, 다듬을 것도 없고, 여기 이제 가끔 가다가 이렇게 좋은 게 있다.
아. 예, 예, 예.
이렇게 벌레가 있는데, 요런 벌레.
아, 노래기 같은 거?
예, 요거는, 예, 요거는, 예, 인체에 무해한 거고, 원래 능이버섯에는 향이 많이 나기 때문에, 예, 버섯파리하고 노내기하고, 요 두 가지가 이렇게 들어가요.
그거 뭐 벌레도 아니구만. 떨어내면 되지. 아, 그렇지. 아, 그래서, 아, 그런 게 벌레가 끼긴 하는구나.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은 아주 뭐 혐오스럽다고, 예, 그랬는데,
아, 아, 아하. 그래 걱정할 필요 없네.
원래 자연산 능이에는, 이게 안 생기면 이상한 거야.
아, <laughs> 그러네. 안 생기면 향기가 안 나는 거네.
아니, 이게 안 생기면은 뭐 농약을 쳤거나, 어?
야, 너무 좋다, 이거. 아, 농약을 쳤구나, 뭐네.
그러니까 이게, 벌레를 보더라도 놀래지 마시고, 예, 그거는 당연한 거니까.
아, 그렇지. 아, 우리 그 꼬치 일반 농사에도 말이야, 벌레 먹은 배추나 이런 게 사실은 좋은 거야. 유기농이니까 벌레 먹지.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제 먼저 한 거는 이게 이제 능이가 하루만 지나도 이게 아주 희한한 썩은 냄새가 나.
예. 아하. 아하.
이게. 그래서 봉다리는 새 걸로.
아, 봉다리. <laughs> 야, 그래도 이게 능이 1년 저 키워가지고 이제 생산해서 싸낼 때 이렇게 분류하고 할 때 기분은 좋으시겠구만.
왔다, 왔다.
어?
왔답니다.
왔다, 왔다요? 아, 그렇지.
왔답니다. 아니, 기분이 좋기는 한데, 예.
예, <laughs> 예.
이게 지금 저거 한 게 아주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지만은, 작황이, 예, 많이 좀 이렇게 좀 안 좋고, 또 이렇게 사실은 이게 이제 무게가 나갈 때 따야 되는데 안 크니까 못 따는 거야.
아, 좀 아쉽지. 그렇지. 아, 아하, 아,
그래서 사실은 지금도 저기 비만 아니면은 이게 전혀 안 크는 게 아니라 크긴 크는데 속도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음, 음. 아, 그렇구나.
이건 상당히 묵은 것들이야, 이게.
아, 아, 많이 먹어서 성장 속도도 늦고.
예.
근데 사실은 이렇게 마른 게 사는 사람, 나는 오늘 많이 사가지고 가야겠다. 한 50만 원어치 사가지고 가야겠다, 야.
하는 사람은 그만큼 유리한 거지.
어. 그렇지.
양이 많이 나가니까.
이건 선물하기도 되게 좋잖아. 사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식감이 떨어지느냐, 그것도 아니거든.
그렇지.
이게도 지금 기본적으로 이게 살아있는 생물이기 때문에 똑같아.
아, 그러네. 야.
근데 이제 단지 좀 보기가 좀 허옇고 검었고 하다 보니까 좀 보기가 안 좋아서 그러는데,
음, 에. 아, 그건 뭐, 보기는 상관없어. 이렇게 잘라가지고, 또 저 팩에다 넣어가지고 먹으니까 뭐, 아주, 응, 예, 어.
아니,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기 공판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거하고 그 갖다 놔도 왜 웬만한 거는 다 똑같은 2등급이야.
아, 1등급하고 2등급밖에 없다, 이런 뜻이네.
예. 그래서 1등급은 이제 어떤 게 그 지역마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는데, 아주 그 좀 뭐랄까, 쉽게 표현하면 젊은 애들.
어, 예. 아, 아,
이렇게 딱 보기에 아주 젊고, 이런 검은 티가 없는, 이제 그런 거를 1등급으로다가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1등급이라고 좋은 게 아니라, 1등급을 찾는 분들은 좀 알고 해야 되는데, 내가 아삭아삭한 식감을 원한다.
아, 아, 아하, <clears throat> 음, 어, 아하, 어,
그런 분들은 1등급.
아,
내가 이 능이의 고유의 향을 원한다.
어.
그런 분들은 2등급.
2등.
어, 오히려 2등급이 더 싸고 많고 맛이 또 좋다 이거지?
네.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진짜 아는 사람들은
어, 2등급을 사네?
2등급 산다.
아, 파지, 아하, 아하.
파지를 사요. 파지. 네, 이렇게 정리하고 남은 것들.
싸게, 싸게.
싸게 해서 먹고 국물 우려내는 데는 그 상관없지 않나?
똑같아요.
똑같지? 그럼 1등급은 비싸기만 했지?
그럼.
비싸게만 하고.
아, 오늘 좋은 거 배웠네.
사실 1등급하고 2등급하고 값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예.
키로당.
아, 그래?
적을 때는 5,000원.
아, 그래.
오.
많을 때는 한 15,000원까지도 나기도
예.
아.
하는데, 예, 그거는 이제 경매인들이 그게 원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자기가 사기 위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조금 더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능이버섯이 장점이 그거예요.
어, 그 차이 별로 안 난다. 어, 아, 아, 음,
송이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생산을 잘해도 다른 시기라든가 기후 조건이 안 맞으면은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등해품, 예, 그렇게 분류가 되는데 값 차이도 크고, 근데 능이는 뭐, 예, 1등급하고 2등급하고, 딱 두 가지밖에 없고, 가격 차이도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좀 유리하죠.
음, 예. 그렇지. 어, 많으네. 예, 예, 예. 야, 향이 진짜 좋다. 야, 그러게. 야, 좋다, 이런 건 진짜. 이런 건 1등급 아닌가, 이거? 너무 좋다.
에이, 그러니까
색깔이 나서,
색깔을 보고, 색이.
색깔만, 예, 색깔만, 요게 검지만 않았으면은 1등급인데,
아,
아,
색깔로 거의 등급을 표시하는구나.
예,
이게 전문가들은 색깔 보면 아니까.
근데 내가 이걸 작년에도 사다가 이걸 저기 말려 잘라가지고 팩에다 집어넣은 냉장고 넣었다가 찌개 끓이고 할 적에 조금씩 집어넣는데 맛이 기가 막히단 말이야.
맛은 똑같아요.
진짜 끝내준다니까?
근데 이제 백숙 같은 거를 자주 해 드시는 분들은 냉동을 하는 게 좋고, 냉동.
아, 냉동.
냉동.
예, 그냥 요 상태로다가,
생으로 냉동.
아, 그대로 냉동.
예, 여기 흙만 털어가지고 넣었다가, 요걸 이제 해가지고 녹여서 쉬어가지고 백숙을 해 먹으면 되고, 다른 요리를 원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뭐 잡채에 넣는다거나, 그때는 약간 그 아삭아삭한 식감을 좀 살아야 되니까, 예, 그런 분들은 약간 이제 건조,
어허. 어. 어. 그런 사람은? <clears throat> 건조하면 또 아삭아삭해져?
예, 건조를 시켜가지고,
말려서.
어.
이렇게 이제 냉장고에 이제 보관하는 방법. 예, 그래서 그것도 취향에 따라서, 예, 그렇게 좀 달리하면은 더 나아요.
그래. 음. 예. 그 내가 요번에 생선 뭐 이렇게 이제 비싼 뭐 이렇게 이런 생선을 좀 사다가 구워서 먹을 때도 이걸 누워봤는데 비린내도 안 나고, 야, 맛이 희한한 참 그 중후한 맛이 나더라고.
비린내는 잡아주죠.
이거 비린내도 안 나고 고마야 아주. 음식 맛의 수준이 달라지더라니까. 품격이 틀려요.
또 차를 끓여 먹어도 되고.
아, 이걸 차를 끓여 먹나?
그럼요.
뭐야?
능이 잘 끓여 먹어?
좋지. 예.
아하.
겨울에 딱 넣으면은
네.
맛도 맛이지만은 그 향기는 그 냄새.
야. 아.
아, 이게 저기 뭐야, 20m, 30m 밖에서도 이 냄새 또 오잖아.
예.
뭔가 해가지고.
아. 그리고 능이 차는 그러면 파지, 2등급 이런 거 말렸다가 차 끓여 먹으면 되잖아.
예, 차들은 이제, 예, 말려가지고.
부시래기 이런 것도. 아, 이건, 이제 앞으로 여기 이제 아시니까, 자막이 밑에 나가니까, 뭐 이제, 뭐 주문하시던 데가 문의하시면 이제 이렇게 전화번호를 연락을 하시면 됩니다. 아. <laughs> 그러더라 우리 농장주님은 옛날에 농협지점장 하셨잖아. 예?
예.
그랬지.
퇴직한 지 몇 년 됐어요? 귀농하신 지가.
이제 지금 이제 올해가 2년 차가 되죠.
아, 그 농협지점장으로 계시다가 퇴직한 지가 2년 차. 근데 완전 자연인 다 되셨어. 딱 보니까.
2년 차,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여기 농장을 준비한 거는 지금이 이제 6년,
예. 예.
아, 직장 다니면서 미리,
예, 6년, 이제 7년째가 되는 거고.
어. 아, 미리 그럼 준비를 하셨구만.
그렇죠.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직장 생활 하면서 이제 이제 관심이 좀 있어가지고, 또 이제 우리가 또 명색이 또 농협이다 보니까, 예, 이런 그 농산물, 임산물에 평소에 관심이 또 많고.
아. 예, 예. 아하. 아. 아, 그래서 능이 이걸 하게 되셨구만. 야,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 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능이를 또 이거 관리하고 그러는 것도 상당히 남달리 이제 애정이 많고 부지런하게 하셨다라는데, 주로 이거를 그러면 딸 때만 하는 게 아니라 1년 내내 관리가 필요한가요?
1년 내내라고 할 수는 없고요.
예.
요건 이제 능이가 끝나고 나면은 낙엽이 다 떨어지고 겨울에 땅이 얼게 되면은 그때 이제 낙엽 정리.
예. 어허. 아.
낙엽 정리를 할 때는 땅이 반드시 얼어야 되는데 얼지 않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그 겉에 있는 균사라든가 그런 그 지형 모양이 바뀌니까 그래서 그 겨울에는 이제 그 낙엽 관리, 그다음에 이제 봄부터는 그 죽은 나무 가지 같은 거, 예, 이제 그게 태풍 불고 그러면 항상 그게 이렇게 나뭇가지가 있어요.
예. 예. 어허. 어. 어. 예.
그래서 그거를 왜 치워줘야 되냐면은 낙엽이 떨어져서 굴러가지 못하고 거기에 쌓이게 되면은 이게, 예, 그럼 이제 층을 이루게 돼서 버섯 생육에 문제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그냥 그 정도만 일단 관리해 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예. 어허. 예. 아, 그 나무에 걸려가지고 쌓이니까. 아. 아하. 아, 그래서 그러는구나. 야, 요거는 좀 특이한데, 이게 좀 아깝다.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이런 것들은 일단은 여기 보면 이게 가시 되게 얇죠.
와, 엄청 큰 건데. 그 얇어, 작아.
예, 이렇게 얇으면서 이렇게 생긴 거는 균사 자체가 오래되지 않은 것들, 신생 균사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나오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오다가 성장이 정지가 됐어요.
예. 예. 아. 아. 음. 음. 어.
그렇게 또 이렇게 마르면서, 그래서 이렇게 막 뒤틀어지고 이게 가시 펴지지 못하고, 이러다가 최근에 이슬이 조금 많이 먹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검게 돼서 요런 것들은 아직 뿌리는 싱싱해요.
어머. 어. 예. 까맣게 됐구나. 아. 그리고 뿌리가 너무 크네.
예, 뿌리는 단단하고
이거 능이는 뿌리도 이쪽도 먹는 건가요?
이게 진짜죠.
뿌리가 뭐 좋습니까?
예. 이제 이게 식감이 이 대궁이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예, 이런 것들이 되게 식감이 좋아요.
아. 음. 예. 아, 밑에가?
예, 그리고 양도 이게 많고, 예.
양도 많고. 이게 그러면 물에 불구면 더 늘어나는 모양이지?
물에 불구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 힘드네 진짜.
<laughs> 아, 이거 질문이 많아서 그래요.
예.
우리는 일반인들을 볼 때는 능이하면 참 궁금한 게 많죠.
예, 이제 드실 때는 여기 이제 흙 같은 게 있다 그래서 여기를 확 잘라내시는데 이러지 말고, 예, 요것도 과일 껍질처럼, 예, 요렇게 벗겨내면은, 요렇게 여기 균사가 떨어져 나가요.
<laughs> 어떻게 하지, 이걸? 아, 살짝, 살짝. 아.
그래서 이제, 예, 그게 이제 귀찮으면은, 예, 지금 요 상태에서 하나씩 떼가지고, 예, 칼로다가 요 밑에 부분, 여기 보면은 요렇게 긁어내면은 이게 밤 껍질처럼 이렇게, 예, 깨끗하게 이게 나오죠.
아. 네. 음. 그러게, 벗겨지네. 아, 그렇게.
예, 그래서 능이버섯이 무게 위주로 다 나가는 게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아. 예. 아, 그렇구나.
예, 그리고 공판장에서는 이거를 칼로 다 잘라가지고 가는 건 납품을 안 받아요.
아, 예. 오, 그것도 왜 그럴까?
아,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 세균이다 보니까 예, 씨가 여기에 닿게 되면은 보관하는데 문제가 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칼로 다 자른 거는 전부 다 빻고.
예. 아, 균이다 보니까. 아하. 오. 아, 그럼 전부 손으로 해야 되네. 장갑 끼고.
예, 그래서, 예, 그러니까 이게 딸 때도 소족이 손으로 하고, 이렇게 손질도 최대한, 예, 최대한 요렇게 해서 그냥 가면은.
예. 손으로. 그렇게.
요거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은, 크지를 못하고
예, 예, 들어봅시다. 예.
요 상태에서 올라오면서 성장이 멈춰서 그래요.
아, 그렇구나.
이게.
야, 아주 오지게 붙어 있는데, 오지게 컸는데.
그러니까, 예, 이런 게 예를 들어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인데, 예, 제대로 컸다면 이 중에서 한 3개 정도는 죽었을 거고, 이건 못 크니까, 예, 그 다음에 7개 정도가 나와서
와. 제대로 컸다면? 예. 그렇지, 그렇지. 예. 크게 변하겠네.
이런 것처럼 되는 거죠, 이렇게.
한 개가 그냥 이렇게 일곱 개가 붙어 있는 거지.
예. 예, 그러면은 이게, 무게로다가 따지면은 몇 배가 되는 거야.
무게가 엄청 나가는 거지. 예. 좀 너무 아깝네.
아깝죠.
예, 그러네, 진짜. 아니, 그러네잖아. 오늘 능이에 대해서 아주 지식을 많이 얻었네.
그러게 말이에요.
예.
운모를 했습니까?
아, 아니, 근데 완전히 우리 능이 박사님이셔.
아, 귀농 2년 차인데 이렇게 열심히 해가지고 그래도 좀 나름대로 좀 보람도 느끼실 것 같습니다.
그러게. 그러게. 아, 그러게. 뭐, 보람도 진짜 많이 느끼시겠다. 이거 뭐, 이렇게 큰 산에서 말이야.
일단은 이제 뭐 생활하는 자체를 뭐 제가 제 기준으로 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동료들, 우리 이제 동료들하고 이렇게 이제 기준에서 봤을 때 많이들 부러워하죠.
예. 그렇지. 예. 예. 아, 당연하지, 이거. 통상 우리가 퇴직을 하면, 나도 뭐 정년 퇴직에 나와 있지만 별로 할 일이 없거든.
그러니까요.
어?
근데 뭐 여기는 하여튼 뭐 하여튼 겨울에도 그렇고 뭐 낙엽 정리부터 해가지고 그다음에 뭐 울타리 보수라든가 뭐 1년 내내 또 뭐 어디 올라가서 땀 흘리고 이렇게 생활하고 좀 바쁘게 생활하다 보니까
예. 예. 그렇지. 에, 어. 그 건강에도 좋을 것 같아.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부러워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노력하면은 뭐 큰 돈은 아니지만은 또 1년 생활비 정도는 또 충분히 나오니까.
예, 그렇지. 예. 아이, 그렇지. 아이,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그리고 충분한 것도 충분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건강이 산에 오르락 내리락 해서 좋으니까 난 그게 더 이점이 될 것 같으네.
네, 맞아요, 맞아요.
좋죠.
네, 건강.
그렇죠? 예.
일단은 이 다리 근력이 이게 많다 보니까 어디 뭐 하여튼 이게 써먹을 데가 없을 정도로 일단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다리 근력이 많다는 이야기는 그 면역력이 좋아진다네요, 사람이.
예. <laughs> 맞아. 아, <laughs> 그래. 아, 어, 어. 아, 그래.
그래서 이 운동선수들이라든가 이렇게 허벅지
예. 음,
네.
같은데 예, 해서 일단은 감기가 안 걸리고, 요즘
어, 어. 아, 매일 이렇게 산에 오르락 내리락 하니 뭐 건강하지 않을 수가 있는가?
뭐 코로나라든가 지난번에 사스라든가 예, 그런 것들이 사실 우리 같이 좀 연세가 드신 분들은 면역력과 관련된 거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렇지, 당연하지.
보기에는 젊어 보이는데 연세가 돼.
근데, 굉장히 젊어 보이는데, 우리 사장님 올해 몇이요? 그걸 물어봅시다.
아, 제가
올해 몇이요?
제가 올해 57세입니다.
예. 야, 이거 진짜 젊어 보이네.
젊어 보이시네.
그거 건강하시구만.
피부가 좋다 소리를 좀 듣는데, 그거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땀을 많이 흘리니까.
예. <laughs> 그러네, 진짜. 예. 아, 땀을.
그러니까 노폐물을 그때그때 이렇게 많이 빼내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는 피부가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건강에 좋지? 그리고 또 이렇게 산속에 있으니까 공기 자체가 맑을 거 아니야, 그지?
공기 자체가 많고.
예. 아. 야, 아무튼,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은, 능이 이거 짊어지고 내려오는 것부터, 속에, 이거 무지무지하게 크네, 이거. 이야, 멋있다. 어?
잘
그리고 전문적인 능에 관한 다양한 상식에 대해서 아주 많이 들었어요. 우리 설명을 잘해주셔서 아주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고맙습니다.
예. 다음에 봅시다. 예.